자, 모두 주목. 예고한 대로 오늘 정치와 법 문제풀이한다. 모두 칠판. 여러분은 후보자 뭐 보고 뽑아? 돈 많은 거? 도덕적인 거? 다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정책이 기본이 되어야 돼. 정책이라는 게 뭐야? 정책을 세우고 집행하는데 뭐가 들어가? 아는 사람 없어? 오늘 22일이지. 22번 세금이잖아. 세금이 뭐야? 내 돈, 너 돈, 너희 부모님 돈이야. 너희 돈이 들어가는데 묻지마식으로 막 써서 정책을 한다. 이게 말이 돼? 정책이란 말이야. 정치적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방책을 뜻해. 참 말 어렵지? 쉽게 얘기하면 우리 동네나 우리 사회에 어떤 문제가 있어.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 안이 바로 정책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정책에 대해서 후보자가, 어떤 선거에 나온 후보자가 얘기를 한다. 나 이런 이런 정책을 펼칠 거야. 그게 바로 공약이야.
1번 다음 표를 보고 A에 들어갈 사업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A. 2016년 예산이 13억 3천만 원이었는데.
야, 시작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자냐? 야, 일어서. 2020년의 예산이 7억 1천만 원으로 6억 정도가 줄었어. 정답은 정책선거야. 근데 여기에 보면 2016년에 무슨 일이 있었게? 20대 총선이 있었어. 2020년에 뭐겠어? 21대 총선이었어. 근데 자세히 봐봐.
선거 관리, 선거 관리, 운동 관리, 투표 관리, 관리 업무에 대한 거는 많이 증가를 했는데 오히려 정책에 대한 건 예산이 줄어든 거지.
이게 무슨 의미야? 정책선거에 모두 관심이 없다는 얘기야. 이해했어?
자, 2번 문제. 다음 중 정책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정답 뭐야? 5번이지. 물론 사회쌤이 하라는 대로 한 학생 칭찬해 개인적으로. 하지만 정답은 아니야. 1번 정당 후보자 홈페이지 살펴보기. 우리나라 정당이나 후보자 홈페이지를 가보면 공약들을 올려놔. 그거 찾아볼 수 있고, TV토론 챙겨보기. 아까 내가 TV토론에서 설명해줬지? 공약이나 정책에 대해서 설명할 기회를 준다는 거고.
제가 MB의 아바타입니까?
저는 박근혜 후보를 반드시 떨어뜨릴 겁니다.
3번 선거 공보 읽어보기. 선거 때가 다가오면 선관위에서 두툼한 우편물 하나 보내오지? 하얀 봉투에 담겨진 거. 일종의 요약집 같은 거야. 4번 정책공약마당 사이트 살펴보기. 집주 중앙선관위 홈페이지 가보면 정책공약마당이라고 페이지가 있어. 글로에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 말이야, 정당별, 후보자별 공약이 잘 정리가 돼 있어. 또 최근에 생긴 건데 공약 이슈 트리라는 게 있어. 우리 지역, 자기가 살고 있는 지역에 쟁점이 되는 이슈가 뭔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걸 보고 아, 우리 동네에선 이게 이슈구나. 그러면 이 후보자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지. 어려운 말 아니지?
3번 다음은 매니페스토 정책선거 진행 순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순서대로 올바르게 짝지은 것은?
다들 정답 뭐라고 했어? 정답은 1번이야.
후보자가 공약을 작성해서 유권자가 그 공약들을 비교하고 당선자가 공약을 실천하고 그리고 나중에 유권자가 다시 공약을 이행에 대해서 평가를 하는 것이, 그게 올바른 선거와 정책의 과정이야. 야, 근데 이런 거 국회의원이 안 하고 보좌관이 다 짜는 걸로 알고들 있더라. 근데 틀린 얘기는 아니야. 일부 맞긴 해. 그래도 국회의원도 일을 안 하는 건 아니니까 국회의원이 한다고 봅시다. 이론과 실제는 조금씩 다르다. 근데 여기서 되게 어려운 말 하나 나왔지? 매니페스토. 이거 아는 사람? 아무도 모르지? 그러니까 선생님이 있겠지. 자, 설명해 줄게. 매니페스토란 말을 정리하자면 이거야. 예산이나 구체적 실현 계획이 명확한 공약을 뜻해. 그냥 우리 공약이라는 거 막 얘기할 수 있어. 여러분 뭐 집 사드릴게요. 뭐 차 한 대 사줄게요. 이런 것도 다 공약이 될 수 있어. 하지만 그게 실현이 되겠어? 예산을 얼마 들여서 집이나 차 등을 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다 매니페스토야. 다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지?
자, 문제 4번. 다음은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21대 국회의원 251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공약 이행도 및 의정활동 평가 결과입니다. 보기 가운데 이번에 분석된 공약 완료율로 맞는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뭔 것 같아? 의외로 1번이야. 제일 높은 숫자 같지? 그러나 잘 따져봐봐. 내가 공약을 제시했는데 거의 반타작만 완료 이행했다고 자기 스스로 평가하고 있는 거야, 국회의원들이. 밑으로 보면 이것들이 다 의미가 있는데 42.12는 공약 중에서 추진 중인 거, 3.03%는 보류한 거, 2.2%는 기타, 0.80%는 폐기야. 국회의원들 스스로 폐기된 건 거의 없고 공약이 완료된 거나 추진 중인 게 90% 이상이라고 답변을 했어. 진짜 여러분들 그렇게 느끼고 있어? 요거 빨리 감기 하면 안 돼. 21대 국회 전체 공약 9,502개래. 이 중에서 지역개발 공약이 거의 80%에 가까워. 7,450개가 다 지역개발 공약이야. 지역개발 공약이란 게 뭐야? 우리 동네 도로 놓겠다, 건물 놓겠다, 뭐 개발하겠다, 뭐 개발하겠다. 그게 다 지역개발 공약이야. 그런데 이런 지역개발 공약 중에서 실제로 입법까지 이루어진 건 14.94%, 1,402개야. 실제로 법이 돼가지고 꾸준하게 추진하겠다고 완성이 된 건 요렇게밖에 안 돼. 앞부분에서 아까 거의 90% 이상이 공약이 완료됐거나 추진 중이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이렇게 입법까지 되는 건 그 비율이 확 떨어져. 물론 모든 공약이 입법까지 되는 건 아니지만 이런 걸 보면 실천 가능성이 낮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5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가 꼽은 공약 이행 완료율 저조의 이유 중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거 틀린 사람 있어? 이거 틀렸으면 개인적으로 칭찬해. 정답은 5번이야. 자, 1번부터 설명해 볼까? 말들이 좀 어렵긴 한데 소속 정당 차원의 공약관리 시스템 전무, 정당에서 공약을 발표는 해. 하지만 그 공약이 제대로 이행된지 관리 감독하는 건 없어. 2번 국회 내 공약 이행 관련 위원회 전무해. 근데 하나 참고할 때가 있어. 이게 호주야. 호주 국기인데 의회 예산처 설립 2012년. 의회 예산처가 뭐냐면 선거 기간 동안 의회 내 정당들이 보다 현실적이고 우수한 정책을 공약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정책 비용 산출 및 예산 분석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야. 우리 국회에도 국회 예산처라는 게 있는데 국회 예산처는 정부 국가의 예산에 대한 분석을 주 업무를 해. 이런 공약들이 실천 가능한지 예산이 어떠한지에 대한 분석을 하지는 않아. 그러니까 성격이 좀 차이가 있어. 전무에. 다시 문제로 들어가면 3번 극단적 대결 정치 구도로 정쟁 심화. 이건 뭐 모두 다 알지? 정책보다는 얘가 우리 편인지 아닌지가 더 중요해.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하면 우리 편이 아니니까 무조건 잘못된 정책이고 이런 식의 정쟁이 너무 많아. 조용, 집중해. 이게 16대 국회와 21대 국회의 법안 발의 건수 통계를 본 거야. 자, 16대 국회의 법안 발의 건수 2,200여 건이 발의됐는데 가결률이 37.7%야. 21대 국회에는 봐봐. 거의 10배 가까이 24,500여 건이 발의가 됐어. 하지만 가결률은 10%도 채 안 돼. 3분의 1로 뚝 떨어졌지. 너희들 지금 집중 안 하니까 나도 체력이 떨어진다. 여기서 교수님 한번 멘트 들어보자.
양당제하에서는 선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집토끼보다는 중도층, 그러니까 온건한 유권자의 선호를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그러면 양당이, 합리적인 양당이 그 중도층의 선호를 잡기 위한 정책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비슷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수요 측면에서 유권자들은 굉장히 선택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거죠. 차별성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정책보다는 정책 외적인 요인, 출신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을 기준으로 선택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정책적인 어떤 측면이 중요해지는 정책 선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죠.
다음 4번. 이건 아까도 나왔었지? 자기 지역 내 개발 공약만 많다는 거. 자, 마지막 문제. 너희들보다 내가 더 힘들다. 문제 6. 다음 문장의 빈칸에 공동으로 들어갈 국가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정답은 마음에 드는 국가 어디야? 1번 영국이야. 이건 무조건 외워야 돼. 매니페스토의 원조는 바로 영국이거든. 국민과의 계약. 이게 뭐냐면 1997년에 영국 노동당이 발표한 매니페스토의 이름이 국민과의 계약이었어요. 여러분, 계약이 뭐예요? 계약 안 지키면 어떻게 돼? 책임을 져야 되지. 손해배상을 할 수도 있고 위약금을 물 수도 있단 말이야. 공약을 떠나서 이렇게 지키지 않으면 계약처럼 책임을 지겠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지. 교수님에게 다시 한번 들어볼까?
영국이나 대부분 서구의 유럽 국가들, 의원 내각제를 채택하는 국가들 같은 경우에 이 정책 선거, 매니페스토 선거가 굉장히 잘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전에 매니페스토를 당원들부터 시작해가지고 전당대회 연구기관을 통해가지고 마련을 하고, 유권자들이 보수당이라든지 노동당의 매니페스토가 나오는 날은 가서 구입을 합니다.
그럼 왜 구입을 하냐 하면은 진짜로 보수당이나 노동당이 정권을 잡으면은 이 정책을 이행할 거고 세금을 이런 식으로 쓸 거라는 거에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대부분의 나라들이 하고 있습니다.
들었지? 놀랍지 않아? 영국에서는 이 공약집을 돈을 주고 산단 말이야. 근데 그게 뭐 한두 권 팔리는 게 아니라 엄청 많이 팔린다는 거야. 우리나라 아까 내가 얘기했지? 공약집 그냥 공짜로 줘. 그리고 인터넷에서 그냥 볼 수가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국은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왜? 공약을 그대로 실행하기 때문이야.
저희는 사실은 정당들한테 국민의 세금으로 국고보조금을 주고요. 상당한 금액을 줍니다. 그리고 그 국고보조금의 30%는 반드시 정책을 위해서 사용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책 선거가 안 되는 데는 두 가지 요인이 있다라고 보입니다. 사전적인 측면에서 정당이 좋은 정책을 만들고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정당이 공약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가를 진정성 있게 느끼기가 어려운 거죠. 공약대로 잘 이행을 했고 그거에 맞춰서 정책을 추진했고 법제도를 만들고 그거에 따라서 예산 집행을 했는가를 끊임없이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다 들었지? 보너스 퀴즈 마지막 문제인데 4월에 총선 있는 건 알고들 있어? 아무도 몰랐어? 4월 1일이다. 4월 10일이다. 4월 1일은 그냥 만우절이지. 4월 10일 날. 4월 10일 날. 자, 문제 다 풀었는데 만점 받은 사람 아무도 없어? 야, 너네 이날 총선 때 투표 인증하고 그 다음에 각 후보자별로 공약 3개씩 정리해가지고 제출해. 알았지? 수업 끝이다. 이상. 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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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실 선생님 아니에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하지만 실제 내용물은 이런 간단한 도구와 완력. 왼쪽에 있는 것이 위조된 토익 성적표입니다. SBS 조재행입니다.